1983년 2월 8일 이른 아침, 도쿄 오쿠라 호텔 스위트룸에서 73세의 한 사업가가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전 세계 기술 산업의 판도를 뒤바꿀 전화였지만 당시에는 아무도 그 가능성을 믿지 않았습니다. 불과 며칠 전 삼성 창업주 이병철 회장은 가장 가까운 친구 중 한 명에게 굴욕을 당했습니다. 일본 NEC의 고바야시 고지 회장에게 반도체 기술 지원을 요청했던 것입니다. 1983년 당시 일본 기업들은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절반가량을 장악하고 있었고 NEC는 그 제국의 정점에 있었습니다. 이 회장은 오랜 세월 고바야시와 친분을 쌓아왔기에 그 우정이 사업만으로는 열 수 없는 문을 열어줄 거라 믿었습니다. 완전히 틀렸습니다. 고바야시는 엔지니어 5명을 보내 삼성의 부천 공장을 둘러보게 했는데 피드백 한마디 없이 그냥 걸어 나갔습니다. 이 회장이 직접 기술 이전을 요청하자 고바야시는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이 회장은 훗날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반도체가 뭐고 얼마나 중요하기에 NEC 회장이 내 요구를 거절하노. 그 거절이 모든 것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도쿄의 호텔 방에서 이 회장은 한국으로 전화를 걸어 업계 전체가 비웃을 선언을 했습니다. 삼성이 반도체 사업에 진출하겠다고. 인텔은 삼성을 과대망상증 환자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미쓰비시는 삼성이 반도체에서 성공할 수 없는 5가지 이유라는 보고서까지 발표했습니다. 1983년에 반도체 업계 트위터가 있었다면 삼성은 완전히 조리돌림 당했을 겁니다. 이 이야기가 놀라운 이유가 있습니다. 1988년 일본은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50% 이상을 장악했고 삼성은 아직 따라잡기에 급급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 기업들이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70% 이상을 장악하고 있고 일본은 10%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일본의 마지막 주요 DRAM 제조사는 2012년 파산했고 지금 일본 정부는 라피더스라는 스타트업에 약 3조 엔을 투자하며 한때 지배했던 산업을 재건하려 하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삼성은 어떻게 굴욕적인 거절을 10년도 안 되어 세계 지배로 바꿨을까요? 최강의 자리에 있던 일본은 왜 그토록 완벽하게 무너졌을까요? 그리고 일본의 현재 재기 시도는 이 산업의 미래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일본이 왜 그토록 무시하며 삼성의 요청을 거절했는지 이해하려면 1980년대 반도체 분야에서 일본이 얼마나 압도적이었는지 알아야 합니다. 1988년까지 일본 기업들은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50.3%를 장악했습니다. TV에서 컴퓨터, 산업 장비까지 모든 것을 구동하는 부품의 절반 이상을 생산했다는 뜻입니다.
근소한 우위가 아니었습니다. 완전한 지배였습니다. 1989년 세계 10대 반도체 기업 중 6개가 일본 기업이었습니다. NEC가 1위, 히타치가 2위, 도시바가 3위. 트랜지스터를 발명하고 집적 회로를 개척한 미국 기업들은 일본 제조사들이 자신들의 산업을 접수하는 것을 속수무책으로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디램 시장은 더 극적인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1987년까지 일본 기업들은 전 세계 DRAM 생산의 약 80%를 장악했습니다. 컴퓨팅 혁명의 기반이 된 메모리 칩 말입니다. 1983년에 일본의 반도체 기술을 공유해달라고 부탁하는 건 페라리의 현대차 스포츠카 만드는 것 좀 도와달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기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그들이 왜 그래야 합니까? 이 지배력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1976년 일본 통상산업성은 VLSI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NEC, 히타치, 후지츠, 미쓰비시, 도시바 같은 경쟁사들을 모아 연구개발 자원을 공유하게 한 것입니다. 정부가 수억 달러를 쏟아부었고 결과는 스스로를 증명했습니다. 삼성이 1980년대 초 도움을 요청하러 왔을 때 일본은 이미 10년 가까이 난공불락의 요새를 쌓아올린 뒤였습니다. 제 생각에 이 맥락이 다음에 일어난 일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왜냐하면 1988년 일본의 위치는 영구적으로 보였거든요. 기술도, 제조 노하우도, 정부 지원도, 시장 점유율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1988년에 어떤 업계 분석가에게 작은 한국 회사가 일본의 반도체 제국에 도전할 수 있겠냐고 물었다면 그들은 비웃었을 겁니다. 그런데 정확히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요. 일본이 지배를 즐기고 있는 동안 삼성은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하려 하고 있었거든요. 삼성의 거절 이야기를 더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일본이 한국을 어떻게 봤는지, 그리고 왜 그 인식이 치명적으로 틀렸는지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1980년대 초 삼성의 반도체 사업은 솔직히 말해서 엉망이었습니다. 부천 공장은 돈을 쏟아붓고 있었고 기술은 구식이었으며 일본은커녕 다른 국내 경쟁사에게도 뒤처져 있었습니다. 이병철 회장은 외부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고 어디서 받을 수 있을지 정확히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회장은 수년에 걸쳐 NEC 회장 고바야시 고지와 우정을 쌓아왔습니다.
한국과 일본 비즈니스 문화 모두에서 이런 개인적 관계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회장이 고바야시에게 NEC 엔지니어들을 보내 삼성 공장을 평가하고 조언을 좀 해줄 수 있겠냐고 부탁했을 때 그는 친구가 도와줄 거라 예상했습니다. 고바야시는 엔지니어 5명을 보냈습니다. 그들은 부천 시설을 돌아보고 공정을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조언 한마디 없이 떠났습니다. 제안도 없고 비평도 없었습니다. 이 회장이 직접 기술 지원을 요청하자 고바야시는 즉석에서 거절했습니다. 단칼에 거절. 이건 단순한 사업적 거절이 아니었습니다. 일본이 한국을 어떻게 보는지에 대한 선언이었습니다. 도와줄 가치가 없다. 어차피 진짜 경쟁자가 될 수 없으니까. 돌이켜보면 이건 기술 역사상 가장 비싼 대가를 치른 오만일 수도 있습니다. 레코드 회사가 비틀즈에게 쇼 비즈니스에서 미래가 없다고 말한 것과 비슷한 셈이죠. 거절은 이병철 회장을 낙담시키지 않았습니다. 분노하게 만들었고 그 분노는 결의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전 세계 반도체 전문가들을 만나기 시작했고 산업에 관한 모든 것을 읽었으며 삼성의 미래를 정의할 질문을 던졌습니다. 반도체가 뭐고 얼마나 중요하기에 NEC 회장이 내 요구를 거절하노. 1983년 2월 이 회장은 답을 얻었습니다. 도쿄 오쿠라 호텔 스위트룸에서 그는 한국에 전화를 걸어 도쿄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누가 뭐래도 삼성은 반도체 사업을 할 것이니 이 사실을 내외에 공표해 주시오. 그의 아들 이건희는 그 정신을 더 직접적으로 담아냈습니다. 언제까지 그들의 기술 속국이어야 하겠습니까? 기술 식민지에서 벗어나는 일, 삼성이 나서야지요. 업계 반응은 예상대로 냉소적이었습니다. 인텔은 삼성을 과대망상증 환자라고 불렀다 합니다. 미쓰비시는 삼성이 절대 성공할 수 없는 5가지 이유를 정리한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한국은 경쟁에 필요한 기술도, 인재도, 인프라도, 자본도 없다는 게 중론이었습니다. 제 생각에 이 거절은 삼성에게 일어날 수 있는 최고의 일이었습니다. 만약 일본이 기술을 공유하기로 했다면 삼성은 영원히 일본 기술에 의존하는 하위 파트너로 남았을 수도 있습니다. 대신 일본의 거부가 삼성에게 다른 길을 찾도록 강요했습니다. 때로는 거절당하는 것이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되기도 하니까요. 일본이 문을 닫았지만 삼성은 미국이 문을 열어줄 용의가 있다는 것을 금세 알아챘습니다. 사업만큼이나 지정학적 이유에서요. 1980년대 초 미국은 일본의 반도체 지배에 점점 더 불안해하고 있었습니다.
미국 기업들은 시장 점유율을 잃고 있었고 공장들은 문을 닫았으며 워싱턴에서는 핵심 기술이 완전히 일본 손에 넘어가는 것 아니냐는 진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회사가 반도체 기술을 찾아왔을 때 일부 미국 기업들은 기회를 봤습니다. 일본의 시장 장악력을 약화시킬 수 있는 경쟁자를 키우자. 내 적의 적은 내 고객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아이다호에 본사를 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64K D램 기술을 삼성에 라이선스 해주기로 합의했습니다. 자선이 아니었습니다. 마이크론은 돈이 필요했고 삼성은 기꺼이 지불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제공하기를 거부한 것을 삼성에게 줬습니다. 위에 쌓아올릴 기반을요. 아이러니하게도 일본의 샤프도 SRAM과 롬칩 기술을 제공했습니다. 모든 일본 회사가 NEC처럼 한국 경쟁을 바라본 건 아니었다는 증거죠. 하지만 기술 라이선스만으로는 산업을 세울 수 없습니다. 삼성의 진짜 비밀 무기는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실리콘밸리에서 커리어를 쌓고 귀국할 의향이 있는 재미한인 엔지니어들이요. 이건희가 직접 채용을 이끌며 캘리포니아를 수차례 방문해 재미한인 반도체 엔지니어들을 설득했습니다. 뭔가 역사적인 일의 일부가 될 수 있다고요. 돈만 내세운 게 아니었습니다. 국가적 자부심을 내세웠습니다. 우리나라가 최고 수준의 기술에서 경쟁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자고. 이 엔지니어들 중 다수가 미국 반도체 회사에서 수년간 일하며 기술을 배웠고 그 전문 지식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삼성은 본질적으로 실리콘밸리 10년의 경험을 몇 달 만에 수입한 셈입니다. 일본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종의 기술 역수입이었죠. 정부도 도왔습니다. 외국 통신장비 제조사들이 시장 접근권을 얻으려면 반도체 기술을 이전하도록 요구했습니다. 공격적인 산업 정책이었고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업계를 충격에 빠뜨린 일이 벌어졌습니다. 삼성은 기흥 반도체 공장 착공부터 완공까지 단 6개월 만에 해냈습니다. 보통 2년에서 3년 걸리는 공정을요. 1983년 12월 도쿄 선언 후 불과 6개월 만에 삼성은 64K D램 칩 개발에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10년 이상으로 추정되던 일본, 미국과의 기술 격차가 단번에 약 4년으로 줄었습니다. 일본이 같은 성과를 이루는데 6년이 걸렸습니다. 삼성은 6개월 만에 해냈습니다. 이건 단순한 노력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생존이 달린 것처럼 조직 전체가 뛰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실제로 그랬고요. 업계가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일본을 따라잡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일이었겠지만 삼성은 훨씬 더 대담한 일을 했습니다. 건너뛰기로 한 겁니다. 1986년까지 삼성은 1 메가램 칩 양산을 시작했지만 이미 더 진보된 세대로 넘어간 일본 경쟁사들에 비해 여전히 뒤처져 있었습니다.
삼성이 그냥 일본의 개발 경로를 따라간다면 영원히 뒷꽁무니만 쫓게 될 겁니다. 그래서 당시로서는 무모해 보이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 세대씩 개발하는 대신 두 세대를 동시에 개발하기로요. 이렇게 작동했습니다. 4메가바이트 D램 개발을 마친 팀은 16메가바이트로 가지 않고 바로 64밀리로 뛰어넘었습니다. 한편 16메가바이트를 개발하던 별도 팀은 완료 후 256메가바이트로 도약했습니다. 삼성은 항상 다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있었지 그냥 다음 세대만이 아니었습니다. 엄청난 투자와 끊임없는 조율이 필요했지만 성공하면 일본을 따라잡는 게 아니라 완전히 추월하게 됩니다. 1992년 그 도박이 화려하게 성과를 냈습니다. 삼성이 세계 최초의 64메가바이트 D램을 발표했습니다. 10년도 안 되어 자신들을 무시했던 NEC, 히타치, 도시바 모든 일본 기업을 제쳤습니다. 메모리칩 역사상 처음으로 우리 기업이 일본보다 먼저 세계 최초를 달성한 겁니다. 같은 해 삼성은 시장 점유율 기준 세계 1위 드램 제조사가 되었고 그 자리를 30년 넘게 지켰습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삼성의 승리가 순전히 뛰어난 전략의 결과인 것처럼 이야기하고 싶은 유혹이 있거든요. 진실은 더 복잡합니다. 이 중요한 시기에 몇 가지 외부 요인이 삼성에게 크게 유리하게 작용했습니다. 1985년 플라자 합의로 엔화가 급격히 절상되면서 일본 수출품이 갑자기 세계 시장에서 비싸졌습니다. 1986년 미일 반도체 협정은 일본의 가격 정책에 제한을 가하고 국내 시장에서 더 많은 외국 칩을 받아들이도록 강제했습니다. 그리고 1991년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즈가 폭발적으로 인기를 얻으면서 일본 제조사들이 시장 하락을 예상하고 생산을 줄인 바로 그 순간 메모리 칩에 대한 예상치 못한 수요가 생겼습니다. 삼성은 그 빈자리를 채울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일본 기업들이 조심스러워하는 동안 삼성은 공격적으로 투자해왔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컴퓨터 제조사들이 갑자기 대량의 저렴하고 신뢰할 수 있는 드램을 필요로 했을 때 삼성은 납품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삼성이 타이밍에서 운이 좋았다고 합니다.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행운은 준비가 기회를 만났을 때 일어나는 겁니다. 일본 기업들은 아직 1MD램 생산 라인 확장 여부를 논의하고 있었고 삼성은 이미 64만 샘플을 출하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어떤 폴더폰 안테나가 제일 좋은지 논쟁하고 있는데 애플이 무대에 올라 아이폰을 발표하는 걸 보는 것 같았습니다. 1993년까지 삼성은 전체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일본이 과대망상증 환자라고 비웃던 회사가 불과 5년 전 일본이 지배하던 바로 그 산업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삼성의 부상은 이야기의 절반에 불과했습니다. 일본의 충격적인 몰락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거든요. 1992년 이후 일본 반도체 산업에 일어난 일은 현대 산업 역사상 가장 극적인 몰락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왜 그랬는지 이해하는 것이 단순히 그 사실을 축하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숫자가 잔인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1988년 일본 기업들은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50% 이상을 장악했습니다. 1990년대 중반에는 이미 약 40%로 떨어졌습니다. 2017년까지 일본은 10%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1989년 세계 10대 반도체 기업 중 6개가 일본 기업이었는데 2024년 가트너 10위권에는 일본 기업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일본 몰락의 마지막 상징은 2012년 일본의 마지막 남은 드램 제조사 엘피다 메모리가 파산 신청을 했을 때 찾아왔습니다. 엘피다는 1999년 한때 업계를 지배했던 두 거인 히타치와 NEC의 메모리 사업부를 합병해 만들어졌습니다. 삼성과 경쟁할 수 있는 국가대표 기업을 만들려는 합병이었습니다. 대신 엘피다는 10년 넘게 고전하다 완전히 무너졌고 자산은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인수되었습니다. 삼성과 기술 공유를 거부했던 나라가 결국 마지막 메모리 회사를 미국 기업의 부품값에 팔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뭐가 잘못됐을까요? 분석가들은 네 가지 주요 요인을 지적합니다. 첫째, 일본 기업들은 설계부터 제조, 패키징까지 모든 것을 자체적으로 하는 종합 반도체 기업 IDM 모델에 계속 매달렸습니다. 나머지 업계가 전문화로 이동하는 동안요. 대만의 TSMC는 순수하게 제조에만 집중하는 회사가 수직 통합 기업이 따라올 수 없는 효율성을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일본 기업들은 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지켜보고도 적응하지 않기로 선택했습니다. 둘째, 일본은 메모리 칩에 크게 베팅했는데 인텔이 개인용 컴퓨터 혁명을 이끌 마이크로 프로세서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메모리는 마진이 박하고 가격 경쟁이 치열한 범용품 사업이 되었습니다. 정확히 삼성의 공격적인 투자 전략이 유리한 종류의 싸움이었죠. 셋째, 일본을 지배적으로 만들었던 바로 그 강점들. 꼼꼼한 엔지니어링, 보수적인 의사결정, 장기 고용관계. 이 속도와 파괴를 보상하는 산업에서는 약점이 되었습니다. 일본 기업들은 훌륭한 제품을 만들었지만 결정이 너무 느렸습니다. 여기 아직도 저를 놀라게 하는 잔인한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도시바가 1987년 낸드 플래시 메모리를 발명했습니다.
지금 지구상의 모든 스마트폰, 모든 USB 드라이브, 모든 SSD를 구동하는 기술입니다. 일본이 현대 시대 가장 중요한 반도체 기술 중 하나를 만들어 놓고 자신들이 발명한 시장을 지배하지 못했습니다. 스마트폰을 발명해 놓고 다른 누군가가 애플이 되는 걸 지켜보는 것과 같습니다. 기술 분야에서 일하시는 분들께 이건 그냥 역사가 아닙니다. 경고입니다. 일본 반도체 산업은 인재나 기술이 부족해서 무너진 게 아닙니다. 충분히 빠르게 변하지 못해서 무너졌습니다. 시장은 적응의 보상을 줬고 일본은 안정을 선택했습니다. 그 선택이 모든 것을 앗아갔습니다. 2022년 8월 일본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라피더스라는 새 회사가 8개 일본 대기업의 지원을 받아 설립되었습니다. 도요타, 소니, NTT, 소프트뱅크, NEC, 키옥시아, 덴소, 미쓰비시 UFJ 은행. 이름 자체가 의도를 선언합니다. 라틴어로 빠른에서 유래했고, 일본이 속도야말로 지난 30년간 반도체 전략에서 빠져있던 것임을 이해했다는 신호입니다. 라피더스가 스스로 설정한 목표는 대담함의 경계에 있습니다. 2027년까지 2나노미터 칩 양산. 현재 TSMC와 삼성만이 그에 가까운 것을 제조할 수 있는 첨단 기술입니다. 이 도전을 맥락에 놓자면 일본이 현재 국내에서 생산할 수 있는 가장 첨단 반도체는 40나노미터 칩입니다. 라피더스는 한두 세대를 따라잡으려는 게 아닙니다. 약 20년의 기술 발전을 단 5년 만에 뛰어넘으려 하는 겁니다. 일본 정부는 이게 가능하다는데 엄청난 금액을 걸고 있습니다. 정부 지원 총액이 약 2조 9천억 엔에 달하며 라피더스가 안정적인 양산에 도달하기 전까지 전체 투자는 7조 엔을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맥락을 잡자면 이건 항공모함 여러 척을 건조하는 것과 대략 맞먹습니다. 군사 장비 대신 일본은 지구상에서 가장 첨단 칩을 제조하는 능력을 구축하고 있는 겁니다. 기술 격차를 메우기 위해 라피더스는 IBM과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연구소에서 2나노미터 칩 기술을 개발했지만 제조 능력이 없던 회사입니다. 무시하기 어려운 역사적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40년 전 미국 기업들이 반도체 제조를 배우러 일본에 왔습니다. 이제 일본이 최첨단 칩 설계를 배우러 미국에 가고 있습니다. 초기 결과는 놀랍도록 인상적입니다. 2025년 7월 라피더스는 홋카이도 치토세의 새 시설에서 전기적 특성이 검증된 2나노미터 프로토타입 칩 생산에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업계의 주목을 끈 건 이정표 자체만이 아니라 달성 속도였습니다. 라피더스는 2024년 12월 장비를 받은 후 단 3개월 만에 첫 EUV 리소그래피 노광을 완료했습니다. 다른 팹에서 보통 6개월 이상 걸리는 일정이죠. 물론 상당한 도전이 남아 있습니다. TSMC와 삼성 모두 2025년 말 2나노미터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어 라피더스보다 약 2년 앞서가게 됩니다. 프로토타입 칩을 만드는 것과 수백만 개를 안정적이고 수익성 있게 제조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라피더스는 대량 생산 실적이 없고 일부 잠재 고객들은 검증된 수율을 보기 전까지 약속을 꺼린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 라피더스를 너무 빨리 무시하는 건 실수일 겁니다. 네, 엄청난 장애물에 직면해 있습니다. 네, TSMC를 따라잡는 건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하지만 1983년 업계 전문가들이 삼성에 대해 뭐라고 했는지 기억납니다. 한국 기업들은 절대 일본의 기술적 우위에 도전할 수 없다고요. 너무 뒤처졌다는 이유만으로 야심찬 경쟁자를 무시하는 것은 정확히 일본이 40년 전에 저지른 실수입니다. 역사는 정확히 반복되지 않지만 운율을 맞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한 후 순수한 축하로 끝내고 싶은 유혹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겼고 일본이 졌고 끝. 하지만 그건 지난 40년의 가장 중요한 교훈을 놓치는 겁니다. 일본은 반도체를 못 만들어서 진 게 아닙니다. 1988년에 그들은 세계 최고였습니다. 산업이 그들 주위로 변할 때 충분히 빠르게 적응하지 못해서 졌습니다. 과거에 훌륭하게 작동했던 비즈니스 모델에 매달렸고 그 모델이 구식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는 따라잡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우리는 일본의 몰락을 자부심의 원천이 아니라 경고로 봐야 합니다. 현 상황을 솔직하게 보세요. 30년 넘게 메모리를 지배한 삼성이 이제 전체 시장 점유율에서 SK 하이닉스에 뒤처지고 있고 AI 시대의 가장 중요한 분야인 HBM에서 심각하게 고전하고 있습니다. 삼성과 TSMC의 파운드리 격차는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의 CXMT는 조용히 드램 시장 점유율을 1년 만에 3%에서 5%로 키웠고 더 많이 차지하기 위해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1988년에도 아무도 한국 반도체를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이 중 어느 것도 우리의 지배가 곧 무너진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지만 메모리에서 우리 위치가 난공불락이라는 편안한 가정. 그건 면밀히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정확히 1988년 일본이 믿었던 것이니까요. 반도체 산업은 성과에 안주하는 기업에 보상을 준 적이 없습니다. 지속적인 투자, 끊임없는 적응, 그리고 누군가가 항상 당신의 자리를 빼앗으려 한다고 가정하는 편집증에 보상을 줍니다. 우위가 영구적이라고 믿기 시작하는 순간이 잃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이 산업에서 커리어를 쌓고 계시거나 어디에 투자할지 고민하시는 분들, 이것을 기억하세요. 오늘 중요한 기술과 역량이 5년 후에도 중요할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일본 엔지니어들은 1988년 드램 만드는데 세계 최고였습니다. 시장이 이동하자 그 전문성은 쓸모 없어졌습니다. 지금 작동하는 것만이 아니라 다음에 올 것에 호기심을 유지하세요. 한 걸음 물러서서 지난 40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생각해 봅시다. 1983년 일본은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절반가량을 장악했고 삼성이 도움을 요청하자 과대망상이라며 무시했습니다. 1992년까지 삼성은 세계 최대 드램 제조사가 되었고 일본 기업들이 이루지 못한 세계 최초를 달성했습니다. 2012년까지 일본의 마지막 메모리 칩 회사가 파산해 미국 기업에 매각되었습니다. 2022년까지 일본은 한때 지배했던 산업을 재건하기 위해 정부 지원 벤처로 처음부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 기업들이 전 세계 메모리 시장의 70% 이상을 장악하고 있고 일본은 수십 년 전 우리가 마스터한 칩 제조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역전은 완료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산업 리더들이 밤잠을 설치게 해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40년 전 일본은 삼성을 보고 비웃었습니다. 작은 한국 회사가 자신들의 반도체 제국을 위협할 수 있는 미래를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그 오만이 모든 것을 대가로 치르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라피더스를 보며 같은 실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역사는 정확히 반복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운율을 맞춥니다. 반도체 산업은 단 한 번도 안주에 보상을 준 적이 없고 일시적인 우위를 영구적인 것으로 착각한 모든 기업을 벌해왔습니다. 일본의 이야기는 그들의 실패만이 아닙니다. 달리기를 멈추는 모든 산업 리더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삼성은 1983년 그 교훈을 배웠습니다. 거절이 다른 길을 찾도록 강요했을 때요. 질문은 이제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느냐입니다. 이 분석이 유용하셨다면 다음 추천 영상도 꼭 시청해주세요. 여기를 클릭하세요.